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가수 장민호의 최신 뉴스 및 가장 흥미로운 정보가 모인 민호특공대 뉴스 채널입니다. 이번 뉴스는 임영웅 집에서 갑자기 야식을 먹는 장민호. 한 여자가 나타나 장민호에게 집을 나가라고 했다. 무슨 일이야? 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어제 장민호와 영탁은 조깅을 하던 중 발목에 약간의 무리가 생겨 집에서 쉬고 있던 임영웅을 위해 음식을 샀다. 그런데 한 여성이 갑자기 임영웅의 집 문을 열고 장민호와 영탁에게 집에서 떨어져 달라고 부탁한다. 임영웅의 집 근처에 사는 이웃에 따르면 임영웅의 친척이 임영웅 어머니가 저녁을 준비하러 슈퍼마켓 갔을 때 임영웅의 친척이 찾아왔다고 한다. 장민호와 영탁은 임영웅 집의 비밀번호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스스로 문을 열었다. 하지만 장민호와 영탁이 마스크와 모자를 쓰고 있었기 때문에 이 사람은 그들을 알아보지 못했다. 그녀는 당황하고 소리쳤다. 장민호와 영탁이 마스크와 안경을 벗을 때까지 임영웅의 친척은 깜짝 놀랐고 서둘러 사과했다. 세 명은 재빨리 집 안으로 들어갔다. 이어 다른 뉴스입니다. 미스터트롯 톱칠 출신 장민호가 선한트롯 식목일 기념 투표 일 위를 차지하며 국제구호개발 엔지오 월드 휴먼브리지의 상금 전액을 기부했다. 이번 투표로 총 오만 천사백육십팔 표로 획득한 가수 장민호는 월드 휴먼브리지 대경지부를 통해 경북 지역에 위치한 미혼모자 쉼터에 기부금을 전달해 환경 개선 사업을 위해 쓰였다. 쉼터 관계자는 식목일을 맞아 엄마와 아이가 함께 화단을 조성하는 활동을 진행할 계획이라 경제적인 상황으로 마음의 여유가 없는 미혼모자 가정의 정서적 안정에 도움을 줄 것이라고 감사의 뜻을 전했다. 선한 트롯 측은 미혼모자 공동생활시설 화단 조성과 함께 가수 장민호의 이름이 새겨진 현판이 세워질 예정이라고 전했다. 한편 데뷔 십 년 차인 장민호는 삼월 선한트롯 가왕전에서도 선한트롯 가수에 선정되어 월드 휴먼브리지의 소외된 이웃을 위해 기부금을 전달한 바 있다. 이십일 일 트로트 가수 장민호의 유튜브 채널 장민호에는 장민호 팬분들의 사랑을 확인하러 다녀왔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영상이 게재됐다. 영상이 공개된 이십일 일은 장민호가 데뷔 십 주년을 맞은 날짜다. 장민호는 팬카페를 확인해봤더니 전국적으로 정말 많은 분들이 광고도 해주시고 버스 랩핑, 공원에 주민기부 벤치도 설치해주시고 전광판에도 올려주시고 십 주년을 축하해주기 위한 서프라이즈 이벤트를 너무 많이 해주시고 계시더라고 고마움을 표했다. 장민호는 여기에 화답하기 위해 직접 해당 광고들을 인증하는 이벤트를 준비했다고.
주사위를 던진 뒤 해당 면에 적힌 지역을 백 퍼센트 랜덤으로 방문하기로 했다. 장민호는 편집 없이 엔지 없이 어느 지역으로든 한 번에 가겠다. 비행기를 타고 제주도에 가기가 시기적으로 위험해 제주 지역은 제외시켰다고 설명했다. 주사위를 돌린 결과 전라도가 나왔다. 그는 시간상 다 돌아다닐 수는 없기 때문에 미리 카페나 많은 분들이 제보해 주셔서 전라도 지역에 어디에 있는지 조사해왔다. 그 중에 또 한 군데를 선택해야 한다고 말했다. 이에 따라 다시 뽑기를 거친 결과 전라도 중에서도 광주를 방문하게 됐다. 광주 지역에서 래핑된 버스는 칠 번, 구 번, 구십팔 번 버스. 해당 버스의 종점으로 향할 계획이었지만 세 버스의 종점이 모두 다른 관계로 룰렛을 돌려 한 버스를 선택했는데 그 결과 구십팔 번 버스가 당첨됐다. 이어 장민호는 거쳐 고속도로를 달려 광주에 진입, 종점에 도착했다. 그러나 곧바로 버스를 찾아볼 수는 없었다. 대기 중인 버스 중에는 광고가 있는 버스가 없었던 것. 나머지 팔 대 구십팔 번 버스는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기다려야 하는 상황이었다. 장민호는 하염없이 버스를 기다리면서도 스펙타클하다. 나 지금 예능 찍는 것 같다고 긍정적인 모습을 보였다. 한참을 기다린 끝에 두 대 연속으로 진입한 버스 중 하나에 마침내 장민호의 광고가 있었다. 버스를 찾아내 직접 눈으로 자신의 광고를 확인한 장민호는 무작정 출발했는데 과연 가능할까 생각도 했다면서도 데뷔 십 주년이라고 전국에서 많은 팬분들께서 이렇게 축하를 해주고 계시다. 진심으로 감사드린다고 소감을 밝혔다. 이어 시간이 안 돼 한 군데 밖에 오지 못했지만 전국에 계시는 민호특공대 여러분을 대신해 광주 지역으로 오게 됐다며 너무 감동이다. 감동을 드리러 왔다가 또 내가 감동을 받고 간다. 오늘 팬분들의 정성 찾아가기 알차게 마무리한 것 같다고 덧붙였다. 또 장민호는 작년 한 해 너무 바쁘게 오다 보니까 저도 얼마 전까지만 해도 십 주년이라는 사실을 몰랐다며 막상 와보니 더 그 마음이 진심으로 느껴져 너무 감사한 시간이다. 아마 일정 때문에 다른 광고들을 못 볼 수가 있다. 그래도 카페를 통해서 주변 분들의 제보를 통해 하나하나 확인하고 있으니 걱정 안 하셔도 된다. 다 보고 있다. 진심으로 감사드린다고 팬들에게 진심을 표현했다.